기도의 씨앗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은 갈라디아서 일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다만 우리를 박해하던 자가 전에 멸하려던 그 믿음을 지금 전한다 함을 듣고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복음은 사람을 변화시킵니다. 그 변화는 우리의 생각과 경험을 뛰어넘고 한계도 경계도 없습니다. 우리는 주변에서 복음과 정말 거리가 먼 것 같은 사람들을 종종 만나죠. 내 가까운 가족이 그런 사람인 경우도 있고, 직장에서 나를 괴롭히는 직장 상사인 경우도 있고, 나를 눈엣가시처럼 여기는 이웃이나 매스컴을 떠들썩하게 하는 범죄자가 그런 사람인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엔 이 사람들은 복음에서 거리가 먼 정도가 아니라 복음을 방해하는 사람들이죠. 바울이 우리가 생각하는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은 교회를 해체하는 것을 비전으로 삼았던 사람이고요. 복음으로 사는 사람들을 비난하면서 잡아 가두는 것이 사명이었던 사람입니다. 누구보다 유대인다운 유대인이었고 율법에 지나치리만치 열심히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서 복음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인생이 바뀌었어요. 바울을 알던 사람들은 다 놀랐고요. 바울 자신도 놀랐습니다. 복음을 적대시하던 사람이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고, 복음을 공격하던 사람이 복음으로 살기로 결정을 합니다. 공격하던 이들에게 다가가 그들 가운데 있기를 원했고 그들의 모습으로 살아가고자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변화된 사람들은 고민을 해요. 복음을 모르던 이전의 내 모습이 복음의 걸림돌이 되지 않을지, 또 아니면 지금의 나의 실수가 복음의 방해가 되는 것은 아닌지, 그렇게 나 자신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것 같아서 염려합니다. 그러나 복음으로 변화된 사람은 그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 영광의 통로가 됩니다. 그의 수치스러웠던 과거도 다시 떠올리고 싶지 않은 그 순간도 변화되었다 생각했지만 지금의 내가 저지른 이 반복된 실수조차도 말이죠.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한 고백과 같이 내가 저지르는 과거의 실수와 잘못으로 말미암아 다른 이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가 내어놓기 싫어하는 과거와 현재와 미래 모든 모습까지도 다 사용하셔서 이 땅에 복음을 심어가십니다.
지금 이 순간 변화되기 전의 나의 모습과 복음으로 인해서 변화된 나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내 삶의 전부가 복음의 흔적이 된다라는 것을 기뻐하고 감사하는 시간, 또 스스로도 받아들이기 힘든 나의 모습까지도 아름답게 사용하시는 그 사랑의 하나님을 잠시 묵상해 봅시다. 이 시간은 우리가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일상의 자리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다 각각 다른 모양으로 살아가지만 그 모든 일상의 자리 가운데 기쁨과 감사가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거하는 모든 자리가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곳임에 대한 확신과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하시고 내가 만나고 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언어가 아니라 모습과 행동에서 그리스도가 드러나게 해달라고, 우리로 인하여서 내가 거하는 모든 자리가 복된 자리가 됨을 선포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열방을 위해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네덜란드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인권을 중시함으로 생명이 경시되는 이상한 풍조가 이 네덜란드 가운데도 있습니다. 평등 우대법이 시행됨으로 인해 학교는 성경의 가르침에 따라서 동성애에 대해서 바르게 가르칠 수가 없고, 공무원들은 신앙에 따라서 동성 결혼 집행을 거부할 수가 없고, 낙태와 성매매가 합법화되면서 생명과 성을 개인의 선택이라 생각하는 현상들이 편재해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분위기로 네덜란드의 기독교 인구는 점차 감소되고 있습니다. 이 네덜란드 땅에 생명을 경시하고 성을 상품화하는 그 어둠의 영이 떠나가게 하시고, 네덜란드 안에 시대와 타협하지 않은 거룩한 교회와 기독교인들이 일어나서 다시 복음의 말씀으로 회개하며 개혁함으로 그 땅에 다시 부흥의 불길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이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계속해서 기도의 씨앗을 심겠습니다.